이혼은 원만하게 끝났어요. 서로 가진 돈도 비슷했고 저는 양육비 조금 덜 받는 대신 재산 분할을 조금 더 받기로 했어요. 딱 그렇게 정리됐다고 생각했죠. 그땐 몰랐어요. 3년 뒤 우리 아이가 발달 지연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. 아이의 치료는 시간이 곧 돈이었어요. 출퇴근은 엄두도 안 나고 직장도 결국 그만두고 재택 가능한 프리랜서 일로 겨우 버텼어요. 근데 진짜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. 치료비, 병원비, 교육비까지 혼자선 정말 버거웠습니다. 그래서 조심스럽게 전 남편에게 연락했어요.
혹시 양육비 조금만 더 줄 수 없을까? 우리 아이 발달 지연이래. 치료비가 너무 많이 들어.
근데 그 사람 단칼에 이러더라고요.
처음에 재산 많이 가져갔잖아. 양육비 문제도 그때 끝낸 거 아니야?
아니, 그땐 아이가 건강했잖아요. 그땐 이럴 줄 몰랐다고요. 근데 그 사람은 처음 합의가 전부라는 듯 한치의 여지도 없이 거절했어요. 저 너무 억울하고 막막했는데 알고 보니 그런 경우에 법적으로 양육비 증액 청구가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. 처음에 3년마다 조정하자고 했다고 해도 중간에 사정이 바뀌면 다시 법원에 요청할 수 있대요. 이제는 전 남편에게 비굴하게 사정하지 않고 정식으로 증액 청구 준비하고 있어요. 혹시 저 같은 상황에 처해 보신 분, 저에게 댓글로 조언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아요. 제 이야기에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